안녕하세요. 미부기입니다. 오늘 은행 관련해서 이슈가 있었습니다. 미국 사무실 부동산 침체에도 불구하고 상업용 부동산의 대출이 증가하여 은행 리스크가 커지고 있다는 이슈가 있었어요. 연방예금보험공사의 2023년 리스크 리뷰에 따르면 미국 은행의 총 상업용 부동산 대출이 올해 초 모든 지역에서 증가하여 3조 달러 이상으로 급증했습니다. 이게 뭘 시사하냐면 금리가 지금 높은 상황이잖아요. 당장 9월 FOMC에서 금리 동결 확률이 거의 90%에 육박합니다. 100%는 아니라는 겁니다. 즉 금리 인상이 될 수도 있는 상황에서 대출 포트폴리오의 증가는 경제적 불확실성과 나아가서 은행 섹터의 추가 성장을 제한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그래서 오늘 은행 섹터가 좀 강하게 빠지고 있는 거예요. 최근에 은행 섹터는 신용사 강등 등의 이슈로 흐름 자체가 좋지 않았는데 여기에 상업용 부동산 대출 증가 리스크로 인해서 하락세가 이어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은행 섹터는 어떻게 접근하는 것이 좋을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저는 오늘 BNKU 진입했습니다. 제가 어떻게 보고 있는지 차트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다우지수 설명드릴게요. 다우지수가 작년 12월부터 해서 크게 이런 역헤드앤숄더를 상승 채널을 만들었어요. 동시에 배열도 정배열로 바뀌었고요. 보시면 상승 채널 각도가 가파른 편인데 그만큼 미국 증시가 많이 올라왔다는 방증이기도 합니다. 오늘 다우가 단기 이평을 깨면서 하락이 나오고 있고 은행 섹터와 유가 변동에 따른 에너지 섹터에서 주로 하락세가 나오고 있어요. 이제 채널 하단까지 불과 0.6%밖에 남지 않았기에 시장 순환에 따른 기술적 반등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제 BNKU 볼게요. 제가 가장 최근에 BNKU 말씀드린 게 한 달 전입니다. 언제였냐면 이때였어요. 당시에 22달러 부근 목표가 말씀드렸고 실제로 35%가량 올랐습니다. 그 후에 장기 이평이 저항으로 작용이 되면서 지금은 완전히 흐름이 하방이에요. 흐름 자체가 매우 좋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제가 BNKU 진입한 이유는 첫 번째로 상업용 부동산 리스크가 더 확대될 가능성은 낮다고 봤습니다. 두 번째는 제가 대형은행들 value를 다 봤는데 저평가 구간에 진입된 것으로 확인이 되고요. 마지막으로는 기술적인 부분 때문에 진입했어요. 보시면 현재 매우 많은 지지가 나온 주요 지지선 구간에 있어요. 여기서는 반등 가능성이 높다고 보입니다. 물론 오늘 갭하락을 강하게 해서 리스크도 분명 존재해요. 그래서 손절 라인을 타이트하게 잡는 것이 중요한데 저는 손절 라인을 16달러 이탈하면 절반 정리, 그리고 여기 이 지지선 15.4달러 부근 이탈하면 전량 정리로 잡았습니다. 목표는 대략 21 정도로 보고 있고요. 여기까지 제가 보고 있는 view를 말씀드렸는데 대응하시는데 참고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장중이기 때문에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궁금하신 점은 댓글 남겨주시면 확인 후에 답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